서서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할 것은 바로 마크 형, 형과 같이 할 건데요. 형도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어. 뭐 하는 거죠? 자, 일단 저희 이름은 홍티비의 홍입니다. 아니, 홍티비랜다.
전, 어, 저 지금, 어, 내기하면 안 돼요, 둘이.
아, 몰랑티비의 몰랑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그 다이아몬드를 누가 더 많이 캐나 아니면 운석이나 막 그런 거.
왜?
안 돼요? 그러면 뭐 할 거예요, 둘이?
타코티비님 지금 마크 지금 들어가 주세요.
뭐 할 거예요, 둘이?
잠시만요. 저도 찍을 거예요. 조용히 해주세요.
아니, 둘이 찍는 거라니까. 그게 말이 나와야지 그 사람이 어떻게 뭐 하는지 알지. 자,
안녕하세요. 타코티비의 타코, 타코입니다.
죄송합니다. 꾹, 꾹티비님 제가 홍티비 홍티비라고 했어. 몰랑티비인데. 아, 죄송합니다. 꾹티비님 죄송합니다. 자, 지금부터 할 것은 형이랑 같이 할 건데요. 자, 일단 월드에 들어가 주세요. 저도 들어가게.
먼저 들어가세요, 혹시.
네, 능력자 서바이벌 술래잡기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타코티비가 제 앞에 있어요. 놀라웠어요, 지금. 저희 네?
와, 잠시만요. 나가주세요, 다. 나갑시다. 아직 우리 계정이, 아, 처음부터 다시 해요, 우리. 우리, 이름도 다 달라고 그거 바꿔야 돼.
응? 네?
스킨도.
응?
할 거는.
음. 자, 지금 스킨을 바꿀게요. 그냥 스티브로 가겠습니다. 스티브. 평범한, 아주 평범한 스티브. 이제 들어가지고 지금.
형 바꿀 거야.
얘 닌자로 할까? 수박은 됐고. 음. 야, 할로윈인데 좀비로 하겠습니다.
저는 그, 둘이 뭐 할 겁니까? 왜 내기 할 건가, 내기 할 거예요, 팀 할 겁니까?
저 잘 모르겠습니다.
그럼, 어, 우리 타코상어의 선택은 뭘로 할 겁니까?
뭔 타코 상어예요!
아, 타코티비 뭘로 할 겁니까?
타코티비들.
이름 어떻게 바꾸더라?
어, 뭘로 할 거예요? 네.
조금,
서바이벌로 갈 겁니까?
음, 서바이벌로 가서, 어, 아니에요. 크리에이티브 해가지고, 건물 짓기.
그래요?
네. 나 일단 스킨을 바꿔야 돼, 스킨.
자, 지금 몰랑티비로 이름을 바꿨습니다. 좀비, 좀비, 좀비. 어지럽지? 자, 여기 심판입니다. 이게 나가세요. 네. 자, 형이 나가랍니다. 지금 나, 좀 형이 부르면 또 다시 와갖고 다시 또 한번 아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를 음.
자, 지금 일단은 예, 덩치 좀 볼게요. 뭐, 뭐 할 게 없는데요, 지금. 좀 이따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 몰랑 tv 좀 지울게요. 음. 이번엔 라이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못해요. 칠십오인가 칠십육밖에 못 가가지고 너무 어렵습니다. 칠십까지 가면 백 퍼센트 죽게 돼 있어요. 오십까지 가면 죽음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. 자, 라이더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라이더 출동. 처음으로 한 바퀴 돌아주시고요. 두 바퀴. 아, 두 바퀴 하는데 두, 이거 남았네요. 됐고, 시작해. 자, 라이더 출동. 라이더. 라이더. 자, 이렇게 돌아주십니다. 한 바퀴 더. 여기서 또 한 바퀴 더 돌아주시고, 또 올라가지고, 또 가가지고, 또 들어가고, 어느 세월에 하지? 자, 날라가지고요. 네 바퀴 돌았습니다. 여덟 바퀴. 제대로 착륙하면은 그걸 복사해줘요. 그대로. 그래가지고 그걸 더해요. 그럼 이렇게 나와. 자, 지금 사십까지 갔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냥 이렇게 안 가도 돼요. 그냥. 그냥 멋지게. 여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자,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. 아, 왜 이러지, 이게? 됐고. 아니, 됐다고. 제발, 제발, 부활로 나와라. 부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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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 안 돼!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때 네 바퀴를 돌아서 그런가? 자, 출동. 맞다. 보세요. 여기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눌립니다. 한 바퀴 돌아주시고, 이거 제대로 출동. 뒤에 닿으면 죽습니다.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. 스마일 구간. 자, 올라가지고요. 점프! 또 다시 이렇게 가주시고요. 제발! 아. 자, 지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가고 있어요. 출동, 출동. 유후, 라이더스. 자, 여섯 바퀴.
자, 올라가지고 내려가지고 올라가지고 한 바퀴 돌아주시고. 아, 음, 자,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빠이빠이.